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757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자, 이제부터 사도행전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요. 사도행전에 대한 한 가지 배경 지식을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은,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죠. 그래서 데오빌로라는 당시 총독에게 쓴 첫 번째 보고서가 누가복음, 두 번째 보고서가 바로 사도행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과 이어지는 책으로 생각하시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데오빌로님, 나는 첫 번째 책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신 모든 일을 다루었습니다. 거기에 나는 예수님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때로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님을 통하여 지시를 내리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하신 모든 일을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뒤에 자기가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40일 동안 그들에게 여러 차례로 나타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지금 이건 이제 누가복음과의 연결고리가 되는 것이죠. 지금 두 번째 보고서라는 것을 밝히면서 누가복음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어떻게 하셨는가, 무엇을 가르치셨는가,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록했다라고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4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자, 사도행전 이후에 성령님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상당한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는 구약에도 함께 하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다 함께 하시면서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서 좀 더 유독 성령님께서 부각을 나타내는 이유는 바로 성령님의 충만함, 바로 성령님의 세례, 이런 것이었습니다. 자, 물론 성령님의 충만함과 세례는 또 동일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주시는 어떠한 충만함의 은혜가 바로 세례 안에 담겨있는 말이라는 것이죠. 세례라는 것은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다 나오는, 잠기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완전히 사로잡히는 상태, 성령님의 가득 찬, 성령님의 은혜로 가득 차는 상태가 성령님의 세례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에 예수님께서 여쭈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지금 이 사도들, 제자들의 관심이 뭡니까? 우리나라가 로마로부터 독립할 때입니까? 이런 지금 관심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것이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실 제자들도 성령님께서 이렇게 성령님의 세례를 받기 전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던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뭐라고 물어봅니까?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라는 것을 묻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때든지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성령님께서 내리시면, 바로 성령님의 세례를 너희들이 받게 되면 너희가 능력을 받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데, 유다 지역과 그리고 사마리아, 유대인들이 극혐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너희들이 좋아하고 싫어하고가 아니라 모든 세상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사실 이것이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짧게 나와서 그렇지 누가복음까지 연결해서 본다면은요, 지금 이 사도들, 제자들은 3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들입니다. 성령님의 충만함에 대해서 어떤 순간적이고 폭발적인 에너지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굉장한 준비 기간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웠던 사도들처럼 바로 그 시간이 충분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세례는 개인적인 사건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인 교회의 공동체적 사건으로 사도행전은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충만함을 통해서 추구하는 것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성령님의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증인이 된다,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에 쌓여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 예수님께서 떠나가실 때 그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며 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자, 예수님은 그렇게 승천하시게 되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주어진 사명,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이제 성령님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받은 사명, 목적은 무엇입니까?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고를 떠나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그들에게 있는 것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령님의 충만함, 성령님의 은혜가 넘치는 것, 그리고 성령님의 세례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성령님의 세례와 성령님의 충만함을 이제 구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임하기 전에, 그것이 우리에게 넘쳐나기 전에 준비할 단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성육하신 말씀이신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그들의 3년간 배웠던 것처럼 꼭 3년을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말씀도 읽고 듣고 배워야 성령님의 세례를 받았을 때 그 말씀을 깨달을 뭔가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준비의 단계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세례를 받은 목적이 무엇인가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돼야 하는 것임을 이렇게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 초반부에서는 성령님께서 그 교회에 강림하시는 사건 이전에 준비의 어떤 모습으로서 성령님의 세례는 과연 어떠한 상황에서 그리고 어떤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님의 세례 그리고 성령님의 충만함은 가장 중요한 현재적인 삶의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교회를 중심으로 함께 신앙생활하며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세례를 통해 우리는 성령님의 충만함을 통해 우리의 삶의 모든 환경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렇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 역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교회 형성에 있어서 사도행전에서 중요한 성령님의 세례의 사건을 우리가 이제 배우게 됩니다. 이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님의 충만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성령님의 충만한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 성령님의 세례를 통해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성도로 부름받은 것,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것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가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말씀 베이커리를 보고 계시다는 것, 어제 예배를 하셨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세례를 주셨고 성령의 세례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성령님의 주시는 은혜로 풍성하게 넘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그 충만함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도 성령님의 충만함을 따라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